손님은 다시 오게 하려고 애쓰면서 직원은 또 오게 할 마음은 있었는가? 음식은 정성껏 만들고 작은 서비스도 챙기면서 손님한텐 또 오세요 했으면서 직원한텐 또 나가겠지라 생각하지 않았는가? 요즘 애들은 왜 이리 책임감이 없냐고. 그 전에 그들이 떠나지 않게 하려는 노력은 했는가? 직원을 그저 일하러 온 사람쯤으로 본다면 그 사람이 이 가게를 자기 일처럼 아낄 이유는 무엇인가? 사장이 바빠도 스트레스 받아도 무례하거나 무심해도 괜찮다고 여긴 건 아니었는가? 진짜 먼저 바뀌어야 할 건 시스템이 아니라 사장의 인식이다. 직원은 써먹고 갈아 끼우는 인력이 아니라 같이 이 공간을 만드는 협력자여야 한다. 좋은 사장은 사람이 떠나지 않게 하는 사람이다. 직원이 오래 머무는 가게는 손님도 오래 머무는 법이다. 손님은 오늘의 매출을 만들고 직원은 내일의 가게를 만든다. 그 단순한 진실을 잊는 순간 가게는 조용히 무너지기 시작한다. 장사는 결국 사람이다. 사람에게 잊혀지는 순간 모두에게 잊혀지리.